문재인이 반일 선동하는 것은 왜 하냐? 예, 왜 하냐? 김정은의 지령일까 아닐까? 그거죠. 자, 문재인이 처음에 반일 지금 시, 선동한 것은 뭐 위안부 문제 얘기하고 어, 강제징용 그 대법원 판결 내고 하는 것은 이거 대한민국 역사 지우기였죠. 박정희 대통령님 업적 청산하고 박근혜 대통령님 업적 지우려고 단순하게 시작을 한 겁니다. 에, 미, 그 북한에서 김정은이가 지시한 것 같지는 않아요. 자, 문재인이가 어, 지가 과잉 충성으로 어, 이 짓을 한 겁니다. 이 좌파들이. 자, 그런데 뭐가 문제였냐? 문재인에게 일본 아베 총리가 지금처럼 한일 전쟁을 일으키리라고 예상을 못했죠. 그리고 문재인 머릿속에는 한국과 일본의 경제 구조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일본이 더 피해가 많다라고 헛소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한국과 일본의 상호 무역 시스템의 정보가 지금 없어요. 지금 문재인 밑에 똑똑한 애들이 없어요. 그래서 문재인에게 전해주는 정보가 문재인 마음에 드는 정보만 주고 있는 겁니다. 객관적이고 진실의 정보를 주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좌파들이 빨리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역사를 가지고 장난을 쳤지만 이 세상은 모두 정치 경제학적 결과 예측을 해야 되는데 문재인이 그걸 실패했다는 거죠. 예, 자력갱생을 한다는 건 말 자체가 이 국제관계에서 어, 무역관계, 경제 시스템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좌파들의 머릿속에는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지금 어, 청와대에 있는 정책실장 대기업 상조 김상조 같은 경우도 대기업을 적으로 보고 어, 대기업을 어떻게 하면 두들겨 갈길까 그 생각만 있지, 대기업하고 어떻게 연합해서 국가 경제를 발전시키느냐라는 생각이 없는 애들이 지금 문재인 그 주사파 좌파 애들이라고요. 이런 상황인데 황교안이가 문재인을 도와주겠다. 바보인 거예요, 바보. 지금 현재 한국과 일본의 이 상황 인식이 지금 안 되어 있습니다. 왜 문재인을 도와주겠다고 이딴 소리를 하나요? 지금 무슨 임진왜란이야? 아주 바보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문재인을 왜 도와주는데, 문재인 어, 지금 한일 경제전쟁을 만들어내서 대한민국 기업을 지금 곤란하게 만드는 원인을 어, 책임을 지고 문재인은 사죄하고 문재인은 퇴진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이 바보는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지금 문재인이 반일 선동에서 한일 경제전쟁이 터졌는데요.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북한에게는 이익이 없습니다. 반일하고 반미를 하게 되면 원래 북한의 그 김일성 공산당의 대남 적화 전략의 일환이 반일 선동, 반미 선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어, 친북한 쪽으로 만드는 것이 공산화 전략의 이익인데, 지금 현재 반일 반미를 한다는 것은 문재인에게도 이익이 안 되고 김정은에게도 이익이 안 돼요. 김정은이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을 공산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갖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 김일성, 김정일 때에는 반일 반미 선동을 해서 대한민국을 일본으로부터 떼어내고 미국으로부터 떼어내서 공산화를 할 수 있는 길이었지만 그건 그때고 지금은 반일 반미로 문재인이 떨어져도 공산화 전략으로 못 간다. 반일 반미 하면 할수록 문재인 죽고 김정은도 죽는다로 같이 가는 거다입니다. 그래서 육 번 트럼프 대통령이 아 반일 반미해도 좋아 문재인이, 이번에 아베 총리가 문재인이 확실히 어 이거 조져라고 허락을 해준 거예요. 아무리 북한의 공산화 전략이 반일 반미라도 그거 다 충분히 넘어갈 수 있어. 김정은은 트럼프 내가 처리할게, 문재인은 아베가 처리해 라고 지금 역할 분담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베 총리가 문재인을 잡아버리면 김정은 죽이는 거 더 쉽다. 문재인 도와주려고 김정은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김정은은 지금 아주 죽기 살기로 어렵거든요. 경제가 안 돌아가요, 지금 김정은은. 그래서 김정은이 문재인을 도와줄 수가 없어요. 김정은이 군대를 도, 남쪽으로 파견해가지고 대한민국을 공산화할 수가 없어요, 지금. 김정은이 그거 군대 조금이라도 움직였다가는 평양에 폭탄 떨어져서 죽습니다. 그거 지금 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 조치 다 하면서 아베한테 문재인 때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 김일성의 반미 반일 선전선동으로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기존의 전략은 지금 쓸모가 없는 전략이다라는 겁니다. 이거 이미 다 알고 하는 거다. 그래서 이번에 문재인 잡고 김정은 죽이기가 성공을 하면, 여기서 김정은 죽인다는 것은 뭐 목을 친다는 게 아니라 김정은이 트럼프 대통령 품 안으로 가는 거죠. 김정은은 분명히 지난번 판문점 때 유월 삼십일 판문점에서 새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새로운 미래 발전을 위해서 살겠다고 했습니다. 긍정적으로 변화해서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 유월 삼십일 판문점에서 김정은이가 착한 아이가 된 이후로 김정은이 미국을 욕하는 신문 기사가 없습니다. 김정은은 착한 아이가 다시 됐어요. 김정은이 나아갈 길은 트럼프 대통령한테 잘 보여서 북한이 새로운 경제 개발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김정은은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김정은이 북한 헌법을 바꾸는데 김일성과 김정일을 신격화하던 그 문구를 없앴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변화입니다, 여러분. 김일성과 김정일을 신격화하는 말을 빼버렸다라는 겁니다. 김정은이. 굉장히 커다란 변화입니다. 그것은 김정은이 정말 새로운 미래 발전을 위해서 긍정적으로 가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으로 저는 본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박근혜 대통령님이 복귀. 이것이, 예, 이것이 화룡점정이죠. 예, 점, 예. 어, 용의 그림을 그렸는데 마지막 용의 눈을 그린, 어, 집어넣는 게 박근혜 대통령 복귀입니다. 트럼프 아베가 문재인을 때려잡고 김정은을 항복하게 만드는 이번 연합작전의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완벽한 대한민국 지도자 박근혜 대통령님을 복귀시키는 것. 그것이 에, 결과로 나올 거다. 거기에 걸맞는 태극기 애국 세력이 만들어야 된다. 그것만 있으면 돼요. 자, 오늘 뉴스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옛날에 아베 대통령을 다루던 게 나왔어요. 아베 대통령님은 어, 해외 정상들 만날 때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아베 총리를 비판을 많이 했대요. 유창한 영어로 세계 각국의 정상들에게 아베가 이걸 잘못했다. 일본이 이렇게 이렇게 사과해야 된다. 나는 이렇게 일본하고 합의를 하고 싶은데 아베, 아베가 말을 안 듣는다. 그러니까 외국의 정상들이요, 당신들이 아베에게 설득을 해가지고 한국과 일본이 이렇게 합의를 할 수 있도록 아베를 좀 구슬려 달라. 이런 식으로 박근혜 대통령님은 유창한 영어로 외국 정상들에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베 총리가 박근혜 대통령만 보면은 기가 죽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그렇게 어렵게 생각했대잖아요. 어렵게 생각하고 굉장히 어우 저 사람은 어, 카리스마가 있어.
어, 박근혜 대통령님은 포스가 있어. 그렇게 에, 위험 있는 사람으로 보다가 결국에 이천십오 년에 에, 한일 합의서를 만들지 않습니까? 당시에 아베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상당히 어려워했다는 게 이전 정부 청와대 관계자들의 전언이다. 아베가 공식적으로 그때 사과했고 일본 정부의 공식 예산으로 위로금을 지불하는 합의도 할 정도였다. 이게 박근혜 대통령님이 일본을 다뤘던 방식이었고 미국 아, 오바마를 다뤘던 방식인데 이렇게 너무나도 훌륭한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이 악마 같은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시켰던 거다.